단어가 참 무겁게 느껴졌죠. 주변의 시선도, 경제적인 부담도, 무엇보다 내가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컸어요. 작고 여린 손을 꼭 잡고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던 날이 아직도 생생해요. 다른 부모들은 둘이 함께 와서 웃으며 아이를 보내는데 저만 혼자였어요. 아이도 그걸 느꼈는지 늘 제 손을 꼭 잡고 엄마 가지 마 하며 울곤 했죠. 시간이 지나 아이는 초등학생이 됐어요. 처음엔 잘 지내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이의 가방 속에서 찢어진 편지가 나왔어요. 너희 엄마는 왜 맨날 혼자야? 우리랑 안 놀래? 그 짧은 글 몇 줄이 제 가슴을 후벼 팠어요. 제가 대신 상처를 받은 기분이었죠. 그날 밤 아이에게 물었어요. 학교에서 힘든 일 있어? 아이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어요. 엄마, 나 그냥 학교 안 가면 안 돼? 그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때의 저는 잘 몰랐어요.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아이는 점점 말수가 줄었어요. 아침마다 학교 가는 발걸음이 느려지고 결국은 결석이 잦아졌어요. 오늘은 머리가 아파. 오늘은 그냥 쉬고 싶어. 처음엔 사춘기겠거니 했어요. 하지만 그건 단순한 반항이 아니었죠. 어느 날 아이의 방문을 열었을 때 책상 위에는 나 같은 애는 없어졌으면 좋겠어 라는 글이 적힌 종이가 있었어요. 그걸 보는 순간 숨이 멎었어요. 그날 밤 저는 아이를 꼭 안아줬어요. 괜찮아. 학교 안 가도 돼. 너만 괜찮다면 세상은 천천히 가도 돼. 그 뒤로 몇 년 동안 우리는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산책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때론 싸우기도 했죠. 다른 사람의 기준에서 보면 뒤처진 삶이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에겐 필요한 시간이었어요. 마음의 멍이 조금씩 아물어가는 시간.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아이가 다시 말했어요. 엄마, 나 다시 학교 가볼래? 그 말에 눈물이 났어요. 두려움보다 해보겠다는 마음이 생긴 거니까요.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새로운 학교에서도 낯선 시선과 소문은 금세 따라붙었죠. 결국 1년 만에 전학을 결심했어요. 두 번째 학교에서는 아이가 조금 달라졌어요. 예전보다 눈빛이 단단해졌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으려 노력했어요. 그림을 그리고 작은 전시회에 참여하고 처음으로 내가 해냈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지금은 성인이 되어 여전히 세상과 천천히 걸음을 맞추고 있어요. 그 아이가 제게 말하더군요. 엄마, 나 이제 나 자신이 조금 좋아졌어. 그 한마디에 지난 15년의 눈물이 다 녹아내렸어요.